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지난 2021년 4월 미국에 살던 23살 대학생 브렌다는 평소에 자주 방문하는 레딧에 접속해서 흥미로운 게 없는지 뒤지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레딧이라는 건 미국의 유명한 커뮤니티 사이트인데 여기에 올라온 게시물들은 유저들의 up, down 투표를 통해서 순위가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좋아요를 많이 받은 게시물은 주제에 따라서 메인 페이지에 바로 노출이 되는 구조죠. 브렌다 또한 메인에 등록된 그 인기 있는 글 여러 개를 보던 중 한 게시물에 즉각 얼굴을 찌푸리게 되는데요. 제목을 보니까 잠자는 여성들의 눈이 궁금하세요? 클릭을 해보니까 잠에 빠진 여성이 있는데 그녀의 눈을 누군가가 고의로 이렇게 뒤집어 까서 보여주는 아주 불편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한 장이 아니었고요. 스크롤로 내려보니까 또 다른 여성들의 눈을 이렇게 뒤집어 까는 장면이 연달아서 계속 게시되는 겁니다. 아, 뭡니까 이게? 그래서 보니까 이 게시물을 올린 당사자는 아, 이거 내가 찍은 게 아니다. 이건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소름 끼치는 영상들이 나오는 걸 캡처한 거다라고 말하는데요. 유튜브 채널의 이름은 Mr. Sleepy People. 해석하면 자는 사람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게 결코 평범한 채널이 아니었어요. 브렌다는 즉시 검색창에 Mr. Sleepy People을 검색해보죠. 채널이 나왔고요. 들어가 보니까 수많은 영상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같이 썸네일에 여성의 감긴 눈을 이렇게 누군가의 손으로 뒤집어 까는 이런 모습이에요. 영어로 어떻게 제목을 졌나 해석을 해보면 파란 눈 여자 눈 검사, 빨간 머리 여자 눈 검사, 사랑스러운 눈 검사, 술 먹고 뻗은 눈 검사, 눈알 움직인 눈 검사. 이거 제목도 좀 이상합니다. 혹시 궁금증이 이제 유발이 되니까 영상을 여러분이 보고 싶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 영상이 다소 불쾌할 수 있어서 저는 말로만 설명하고자 합니다. 일단 모든 영상의 시작은 비슷합니다. 누군가가 카메라를 잡고 있고 여성이 잠들어 있는 공간으로 조용히 으슥하게 들어가죠. 그리고는 그 자고 있는 여성의 눈꺼풀을 뒤집는 기행을 저지릅니다. 이게 마치 무슨 눈알을 구경하는 컨셉으로 콘텐츠를 잡은 것 같은데요. 정말 소름 돋죠. 각각 영상 속 여성들은 다 다른 사람이고요. 공간도 제각각이었어요. 보통은 여자가 잠을 자고 있는 그 방이 좀 보여지긴 하는데 이게 또 대부분 어두운 곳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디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어 보입니다. 물론 촬영을 하고 있는 사람이나 또 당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알 수 없죠. 대부분의 영상에는 이 촬영하는 남성의 손과 잠든 여성들 그리고 눈만 나옵니다.
영상의 길이는 1, 2분으로 짧은 영상도 있었지만 20, 30분이 넘어가는 긴 영상들까지, 이 긴 영상은 보지 못했는데 모음집일 수도 있겠죠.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조회수도 2만짜리, 6만, 14만, 38만까지. 아니 근데 누가 이런 영상을 계속 소비하는 걸까요? 무엇보다도 도대체 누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걸까요? 저처럼 이 채널에 들어갔다가 큰 충격을 받았던 브렌다는 정보를 더 수집하던 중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채널의 개설 날짜가 2011년 10월. 물론 아이디를 만든 게 이 시점이고 정확하게 개설, 그러니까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건 그 이후일 수도 있죠. 그런데 10년 가까이 이 채널이 아직 살아남아 왔다는 게 황당했습니다. 그래서 브렌다가 과거의 영상들을 하나하나 뒤집어 보던 중 초기와 다르게 영상 수위도 점차 자극적으로 변해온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 한 예로 어떤 영상에서는 여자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녀 옆에 남자친구로 보이는 남성이 다정하게 누워있어요. 근데 촬영자가 전혀 개의치 않았고요. 자고 있는 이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죠. 그리고 그중 여성의 눈을 뒤집어서 보여줍니다. 이게 좀 전과 다르게 좀 대범한 모습인 것 같은데 또 다른 영상에서는 여성의 눈을 이렇게 뒤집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제가 정말 말하기도 너무 힘든데 이 눈알을 혀로 핥는 아주 엽기적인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진짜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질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과연 이 여성들은 단순히 깊은 잠에 든 걸까요? 혹시 약물에 취해서 의식 불명 상태는 아니었을까요? 그렇다면 이건 심각한 상황입니다. 채널에 이런 문제점을 제기한 브렌다. 그녀는 이 영상들이 어떤 성적 패티시를 기반으로 촬영된 일종의 약현 포르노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상이 결코 합의가 된 후에 촬영된 게 아니다라고 주장했죠. 더 근본적으로 이 기이한 채널이 버젓이 운영된다는 게 유튜브가 그동안 관리 감독을 너무 부실하게 한 게 아니냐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충분히 공감이 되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미스터 슬리피 피플, 이 채널은 예전부터 네티즌들 사이에서 많은 논쟁을 일으켰습니다. 일각에서는 아, 이거 다 연출된 주작이다 라고 비웃었죠. 근데 그도 그럴 만한 이유가 되는 게 그 많은 영상들을 만들면서 어떻게 단 한 번도 그 주인공 여성에게 이걸 들키지 않고 촬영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정말 모든 영상들에서 깨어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테러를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냥 다 잠들어 있을 수 있죠? 게다가 내가 이 피해를 받은 당사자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건 그 흔한 유튜브 주작 영상이다라는 의견인데요. 거기에 더해서 모든 영상이 그렇다면 합의가 되었고 또는 양쪽이 다 돈을 주고받고 이루어진 촬영이 아니냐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적당한 페이를 주면서 출연자를 모아왔다는 건데 만약 그런 방식으로 엽기적인 영상을 제작해서 돈을 벌 목적이었다면 분명 이 채널의 썸네일과 영상은 조회수를 올리기에 자극적인 소재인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이 영상들이 그렇게 조작으로 만들어졌다라는 의견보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조작이 아니다라는 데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가 궁금한데 일단 영상을 잘 보시면 여성들의 눈에 주목할 수밖에 없어요. 눈꺼풀이 촬영자에 의해서 이렇게 들려 올려지죠. 그런데 정작 동공은 카메라 빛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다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동공에 살짝의 흔들림이라도 있다면 수면의 가장 낮은 단계인 렘수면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혀 흔들림도 없다. 그 말은 그녀들이 하나같이 다 깊은 수면 상태에 빠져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즉 다시 해석을 해보자면 이렇게 깊은 수면에 빠져 있는 건 연기로 표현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그녀들이 약이나 술에 취해 있다면 그럴 수도 있겠죠. 만약 그렇다면 또다시 그게 자의에 의한 거냐 타의에 의한 거냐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사전에 동의가 없는 상황이라면 그녀들이 피해 사실을 알 수 있기나 할까요? 어려워 보입니다. 혹은 뒤늦게라도 내 눈이 그런 식으로 촬영되고 유튜브에 올라갔다라는 걸 알게 된다 하더라도 자기가 피해자다라고 밝히는 걸 어려워한 건 아닐까요? 실제로요. 한 영상 속의 여성은 눈을 뒤집자 약간의 반응을 보이면서 깨어날 기미가 있었어요. 그러자 촬영자가 급하게 이 카메라 불을 끄고 당황하는 듯 했죠. 이게 또 긴장감을 더하기 위해서 유튜버가 고도로 계산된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만약 아니라면요? 이건 몰래카메라나 다름없습니다. 리얼 몰래카메라요. 아니, 저는 이 스토리를 말씀드리면서도 도대체 누가 이딴 걸 만드냐, 이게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네티즌들 또한 그 정체를 밝히려고 분주해졌죠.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많은 동의를 얻은 가설을 보면 사실 이렇게 다양한 젊은 여성들을 쉽게 접근해서 잠자는 모습을 촬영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 혹시 학교 기숙사 아니면 어떤 집합체 안에서 자는 곳, 이런 곳이 아닐까? 라는 가설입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비록 촬영자는 영상 내내 한 명이지만 집단적으로 이걸 돕는 조력자가 있었다면 또 오랜 기간 동안 들키지 않고 영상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었을 테니까요. 이게 만약 진짜라면 이것 또한 심각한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이런 가설들 끝에 미스터 슬리피 피플 이 채널은 매우 fetishism적인 포르노다라는 수식어까지 붙게 되죠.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혹시 somnophilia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을까요? 이건 일명 수면 기호증이라고 불리는 건데요. 의식이 없거나 의식을 잃은 상대에게서 성욕을 느끼는 그런 성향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잠자는 숲속의 공주 증후군이라고도 불리죠. Somnophilia, 이건 이상성욕으로 알려진 성도착증의 한 종류로 분류됩니다. 참고로 그 성도착증의 종류를 보면 예전에 토미에서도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시체를 보면 성욕을 느끼는 necrophilia, 타인의 배뇨 활동에 성욕을 느끼는 urolagnia, 그리고 소아에게 성욕을 느끼는 pedophilia 등이 있죠. 이 중 몇몇 기이한 성욕들은 범죄에 속합니다. 특히나 pedophilia는 아주 심각한 중범죄인데요. 다시 somnophilia로 돌아와서 이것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라는 건 상대가 의식이 없다는 조건이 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관계 또한 합의가 없는 상태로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실제로 영국에서는 이런 것과 관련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영국 워릭셔주에 거주하던 38살 남성 제임스 볼튼. 그는 자신의 집에서 술과 약에 취한 10대 청소년을 겁탈한 혐의로 체포됩니다. 경찰 조사해보니까 그는 이 수면 기호증, somnophilia를 가진 사람이었고요. 컴퓨터 하드에 상당한 양의 관련 포르노가 발견되었죠. 이상 성욕을 참지 못하고 이게 결국 실질적인 범죄로까지 이어졌던 끔찍한 사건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미스터 슬리피 피플 영상 역시 이 somnophilia 포르노의 한 종류가 아니냐라는 의혹이 생겨났고요. 채널은 이후에 많은 신고를 받게 되죠. 유튜브가 다행히 대중의 반응에 즉각 조치를 취하게 되면서 현재 해당 채널과 영상은 모두 삭제된 상태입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여전히 잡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미스터 슬리피 피플이 올린 기괴한 영상을 그간 즐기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댓글창을 통해서 자신들만의 커뮤니티를 만들었던 건데요. 사실 댓글을 살펴보면 아주 추잡하기 짝이 없습니다. 누구는 막 좀 더 수위가 높은 영상을 올려달라. 눈을 뒤집는 거 말고 좀 어떤 가학행위가 더 들어가면 좋지 않겠냐? 라는 막 방법을 추천하기도 해요. 더러워요, 더러워 아주. 또한 사람이 언제 가장 깊게 잠이 드는지, 그럴 때 어떠한 행위를 우리가 할 수 있는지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아주 미친놈들이에요. 그러면서 동시에 댓글에 보면 서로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뒀는데요. 각자 자기가 찍은 비슷한 사진과 영상들을 주고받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아주 꼴사납죠. 게다가 채널의 악영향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걸 또 모방하는 채널들이 생겨났어요. 현재에도요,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것과 비슷한 유형의 컨텐츠를 즐기는 그룹들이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려되는 건 이러한 행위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언제나 공유된다는 점이었죠. 미스터 슬리피 피플. 과연 이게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단순한 페이크 다큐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소수들에게 소비되는 포르노의 한 종류일까요? 채널이 현재는 삭제되었지만 운영자가 언제 또 어떤 방식으로 다시 돌아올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